C. They're sitting at a table. C. They're sitting at a table. C. They're sitting at a table.
오늘은 지난 시간에 강의한 free 영뇌를 조금 더 보충해 드릴게요. They are sitting at a table. They are sitting at a table. 이렇게 진행형으로 들었을 때 be동사와 현재 분사는 모두 동동사 의미로서 서로 매치가 되고 있어요. 이때 주의할 것은 우리말 있다는 두 가지 의미예요. 상태, 존재로서 있다. 동동사 의미로서 있다. 즉 뭔가 하고 있다로서 있다예요. 이런 의미일 때는 동동사 의미예요. They are sitting at a table. They are sitting at a table. 그들은 있는데 앉아있어요. 구역. 테이블 구역에 있어 말이다. 있는 데는 동동사 의미예요. He is teaching. He is teaching. 그는 있는데 teaching하고 있어요. 그는 하고 있는데 가르치고 있어요. Is도 teaching도 동동사 의미로서 서로 매치되고 있어요. He is being a father. He is being a father. 그는 있는데 하고 있어요. 아버지 역할을 하고 있어요. Is도 being도 동동사 의미예요. 그러나 I'm for, I'm for 이렇게 말했을 때는 be동사가 두 가지 의미로 시동을 걸 수 있어요. 동동사 의미로 시동을 건다면 나는 했는데, 나는 했는데 대신했다. 그 누구를 대신했다. 상동사 의미로 시동을 건다면 나는 있는데, 나는 있는데 대신해 있다. 나는 있는데 그 누구를 대신해 있다. 이렇게 이제 시동을 걸 수 있어요. 그러나 진행형 표현에서는 둘 다 동동사 의미예요. Be동사가 be동사를 ing로 진행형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아마 교육을 이렇게 받았을는지도 몰라요. Be동사, have동사, think 동사는 진행형으로 표현할 수 없다. 이것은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일종의 이제 myth예요, myth. 잘못된 그 myth, 잘못된 통념, 잘못된 그 관념과 같아요. Myth예요, myth. 예. 예. 어떤 단어를 즉 말해서 be동사, have동사, think 동사는 진행형으로 표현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면은 학생들에게 잘못된 시그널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진행으로 못 쓴단 말이에요. 어떤 단어가 어떤 의미로 쓰이는가, 즉 be동사, have동사 등등이 어떤 의미로 쓰이는가에 따라서 진행형으로 표현할 수 있고 또 없고 그런 차이이지. 그러니까 be동사는 상동사 의미로 쓰일 때는 진행으로 표현할 수 없지만은 동동사 의미로 쓰일 때는 진행형으로 표현이 얼마든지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게 어떤 단어가 어떤 의미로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 여러 가지잖아요. 어떤 의미로 쓰이는가에 따라서 진행형으로 표현할 수 있고 또는 안 되고 하는 거예요. have동사도 마찬가지예요. 순수하게 소유 의미로 갔을 때는 진행 의미로 못 가지만은 여기 have동사가 동의미일 때는 얼마든지 진행형 표현이 가능하거든요. 이런 것을 좀 더 깊이 있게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싶으면은 앤비잉글리쉬 사이트로 들어오셔서 들으시면 돼요.
C. They're sitting at a table. C. They're sitting at a table. C. They're sitting at a table.